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주에서 이번엔 두 번째 강의로서 아테네 아크로폴리스 그 중에서도 파르테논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우리가 사실 이제 우리나라도 뭐 지금 현재도 물론이고 100년 전만 하더라도 조선말 그 다음에 대한제국 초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확하게 굉장히 알기 어렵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거는 지금부터 거의 2500, 600년 전 일이니까 저도 뭐 이렇게 지식이 뭐 많은 건 아니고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하면서 말씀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주에 이제 우리가 그 그리스 문명을 주로 이야기할 때 그 전에 미노스, 크레타 섬에서 시작된 미노스 또는 미노아 문명, 그리고 그리스 본토 미케네를 중심으로 발달한 미케네 문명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 드렸는데, 이게 미노아 문명, 미노스 문명이 망하고 미케네 문명이 형성된 게 아니라 미노스 문명을, 크레타를 중심으로 한 미노스 문명이 절정기에 이르렀다가 쇠퇴했을 때부터 미케네 문명이 부흥하기 시작해서 그래서 계속된 거니까 이게 왕조의 개념이 아니고 연속성상에 있는 개념은 아닙니다. 근데 다만 미노아 문명이나 미노스 문명이나 미케네 문명이나 기원전 1200년 12세기, 11세기 이때 굉장히 큰 타격을 받아서 뭐 완전히 무너졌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곧 크레타를 포함해서 그리스 본토가 암흑기에 접어듭니다. 그래서 여기 잠깐 이제 그림을 보시겠지만 북방에서 온 민족들, 이 사람들을 영어로 sea people 합니다. 해양 민족, 그러니까 이 도리아인들을 도리스인 또는 해양 민족들이라고 일컫는 사람들이 이 미케네 문명이 발달하고 있는 그리스 본토, 그리고 크레타 섬, 그리고 지중해 동안, 여기를 거의 철저하게 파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직도 제대로 규명이 되지 않고 있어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시대를 그리스 문명에서는 암흑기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현재 그리스 본토 위에서 내려온 도리스 또는 도리아인, 그리고 지중해 동안을 말하자면 약탈, 파괴한 해양민족들, 이런 사람들의 실체에 대해서는 아직도 여러 가지 이론이 분분한 실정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끝나고 이런 이제 이런 파괴 행위가 1200년, 1100년대에 지중해 동안에서 벌어진 파괴 행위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하게 실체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여튼 그럴 때 그리스 본토의 미케네 문명이 암흑기에 접어들고, 그 다음에 생겨나는 것이 우리가 이제 저번에 이야기한 아르카익 그리스, 그러니까 고졸기라고 이제 우리가 번역하는데, 그건 이제 고전 그리스, 기원전 5세기를 정점으로 한 고전 그리스보다 먼저 세계다. 그래서 그걸 아르카익, 그러니까 고졸기 그리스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고 시대에 본격적으로 고전 그리스 시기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오니아 지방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오니아 지방은 어디냐면 터키의 서해안 끝입니다. 지금의 터키의 서해안 끝인데, 이것을 이제 보통은 20세기까지는 초까지는 소아시아라고 불렀죠. 그러니까 우리가 저번에 말했지만 아시아, 유럽, 리비아, 그러니까 아프리카를 의미하는 리비아는 전부 그리스인들이 만든 개념인데, 아시아에서 소아시아, 그러니까 작은 아시아, 그리스인들이 볼 때는 작은 아시아고, 이거를 이제 원래는 이걸 아나톨리아라고 불렀습니다. 아나톨리아는 동쪽 또는 일출이라는 뜻입니다. 왜냐면 그리스에서 볼 때는 이게 동쪽이니까. 근데 그 터키의 서쪽 끝, 그러니까 아나톨리아의 서쪽 끝에 이오니아라는 지방이 있었습니다. 사실 고전 그리스가, 그러니까 고전 시대 그리스 본토가 말하자면 이 지중해 문명의 핵심으로 떠오르기 전에는 이오니아 지방이 훨씬 더 중요한 문명의 본산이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철학자 탈레스, 또 저 유명한 역사가 헤로도토스, 그다음에 수학자 피타고라스, 그리고 의사 히포크라테스 등이 전부 이 이오니아 지방 출신입니다. 그러다가 이 이오니아에서 개화한 문명이 아테네로 넘어가서 기원전 5세기에 말하자면 그리스 문명이 절정에 달하는 거죠. 그래서 이오니아, 근데 바로 그 이오니아 출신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호메로스인 것입니다. 호메로스 역시 이오니아 출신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호메로스에 대해서는 이 사람이 실존 인물인가 아닌가 여러 가지 논란이 있고, 진짜로 호메로스가 일리아스나 오디세이를 썼는가 이거에 있어서 논란이 없지 않지만, 하여튼 우리가 보통 기원전 8세기에 호메로스의 일리아스랑 오디세이가 완성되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호메로스가 기원전 8세기 사람이라는 거죠. 근데 이때부터 그리스가 말하자면 고졸기, 그러니까 아르카익 그리스 시대에 접어듭니다. 근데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거듭 말씀드리지만 터키의 서쪽 끝, 즉 이오니아 지방이 이오니아 지방이 그리스 문명의 중심지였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 앞으로 제가 그 지역에 페르가몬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도시가 있는데 그 도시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한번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아크로폴리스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아크로폴리스는 그리스어로 가장 높은, 그러니까 아크로가 가장 높은이라는 뜻입니다. 가장 높은 폴리스, 도시. 뭐 폴리스는 이제 그걸 도시라고 번역해야 되냐 마냐는 논란이 있지만, 그러니까 아테네에서 가장 높은 지역, 서울이면 어딘가요? 옛날에는 사대문에서 남산이었죠. 그러니까 아테네에서 가장 높은 지역인 아크로폴리스에 위치한 파르테논 신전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 이 아크로폴리스는 아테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도시, 그리스의 모든 도시는 이렇게, 이제 이거는 아크로폴리스, 아테네고, 이건 다른 도시입니다. 이거는 페르가몬인데, 근데 이런 것들은, 이런 옛날에 즉 대포나 화약이 크게 발달하지 않았을 때는 어떤 도시를 지을 때 도시의 가장 높은 지역에 최후의 요새나 성채를 마련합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영국의 에든버러입니다. 영국의 에든버러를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도시 자체는 평지인데 도시 가운데 큰 성채가 우뚝 솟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시 전체는 전부 외적에게 점령당하더라도 이 성채 안으로 피해서 최후의 저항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크로폴리스 역시 그런 기능으로 지어졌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아크로폴리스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게 아테네 아크로폴리스입니다. 이것은 크렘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크렘린 하면 모스크바에 있는 크렘린의 고유명사로 생각하시는데 그건 아닙니다. 크렘린은 도시 안에 있는 성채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모스크바에만 있는 게 아니죠. 러시아의 다른 도시에도 크렘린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게 모스크바에 있는 크렘린이 돼가지고 크렘린이 마치 고유명사화 됐는데 아크로폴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테네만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것은 당시에 이제 나중에 우리가 보지만 7세기에 그 무하마드의 이슬람교가 번성해서 그들이 서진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스페인을 이베리아 반도를 점령하게 되는데 그때 그 이베리아 반도의 이렇게 높은 지대에 건설한 성들, 높은 지대에 건설한 성들을 알카사르라고 부릅니다. 알카사르. 그러니까 고대에는 어디에나 대포나 화약이 발달하지 않았을 때는 도시에서 가장 높은 지역에 말하자면 성채나 요새나 성을 건설해서 그것을 최후의 보루로 사수하는 그런 전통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페르가몬에 있는 아크로폴리스고, 근데 이제 당시에 왜 아크로폴리스가 주면 당시에 기원전 5세기에, 그러니까 저번에 말씀드렸죠. 그리스 문명의 핵심이 언제냐? 기원전 5세기, 500년에서 350년, 그러니까 350년 알렉산더 대왕이 태어나기 전, 그 정도 한 150년이 그리스 문명의 고전 그리스라고 불리는 그런 아주 제일 중요한 시기인데, 그때 그리스는 요 정도 위치였습니다. 당시에 이 지중해 세계에서 가장 큰 세력은 페르시아 제국이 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의 아케메네스 왕조라고 정말 엄청난 거죠. 아케메네스 왕조가 기원전 550년에 건립돼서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망하는 330년까지 한 220년 정도 존재했는데요. 정말 엄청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제국이 크다 보면 당시에 이집트, 그리고 지금의 뭐 시리아, 터키, 이라크, 이란, 그리고 아프가니스탄의 일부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제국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서양에서는 가장 큰 제국이었죠. 근데 이렇게 큰 제국에서는 항상 변방에서 문제가 생기죠. 변방에서 문제가 생기는데 요 서쪽 변방, 즉 우리가 아까 본 이오니아 지방, 이오니아 지방을 중심으로 페르시아 제국의 패권에 대해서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이오니아 반란합니다. 이제 페르시아 제국이 이렇게 정말 엄청나게 큰 제국입니다. 엄청나게 큰 제국인데 페르시아 제국의 모습이고, 여기서 요 이오니아 지방, 요 서쪽에 있는 이오니아 지방을 중심으로 해서 페르시아 제국에 대항한 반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반란을 아테네를 포함한 그리스 국가들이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페르시아 제국이 대노란 거죠. 그래서 얘들을 한번 손봐줘야겠다. 그래서 이 페르시아 제국이 그리스 본토로 쳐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여기까지 있었는데 그리스 본토로 쳐들어오고 바다로도 쳐들어오고, 그런데 그것을 막아낸 첫 번째 전투가 490년에 아테네 마라톤 전투입니다. 그 마라톤 전투는 너무 유명했던 나머지 나중에 좋은 그림으로 이 그리스인들이 이걸 남겨놨는데 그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마라톤 전투가 490년에 있었죠. 그래서 마라톤 전투가 저번에도 잠깐 이야기 말씀드렸지만 올림픽 경기의 마지막 경기가 마라톤 전투입니다. 근데 왜 그 정도로 마라톤 전투를 중요하냐?
페르시아의 대군에 비해서 그리스는 아주 소수 부대였거든요. 그래서 누구도 그리스 연합군이, 그러니까 아테네랑 스파르타 군을 중심으로 한 그리스 연합군이 페르시아 대군을 대적할 수 있으리라고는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것인데, 정말 기적적으로 마라톤 전투에서 승리해서, 마라톤은 그리스에서 동북쪽으로 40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승리 소식을 알리는 전령이 마라톤 평야에서 아테네까지 40여 킬로를 뛰어와서 승전보를 고하고 죽었다. 이것이 말하자면 우리가 알고 있는 말하자면 신화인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라 당시 아테네하고 스파르타를 중심으로 그리스 연합군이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아테네에서 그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스파르타로 전령을 보냈습니다. 아주 먼 길이죠. 아주 먼 길을 보냈는데, 이제 그 사실을 19세기 말에 우리가 올림픽 경기가 근대 올림픽, 현대 올림픽 경기가 시작될 때 말하자면 신화를 만들어낸 거죠. 만들어내서 마라톤 전투에서 마라톤에서 아테네까지 달려와서 그 승전보를 고하고 죽은 그 그리스 군인을 기념하기 위해서 마라톤을 한다. 이렇게 되는데, 그것은 사실을 약간 각색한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마라톤 전투에서 패배한 페르시아 군이 한번 물러났다가 또다시 쳐들어옵니다. 그때 이제 유명한 것이 여러분 그 300인 전투라고 여러분 이제 그 영화로 돼 있는데, 그때 이 테르모필레라고 그 계곡, 그러니까 조그만 계곡에서 그러니까 협로, 거의 조그만 협로를 차지한 그리스군이 스파르타의 300인을 중심으로 해서 마지막 결사항전하죠. 그때 스파르타의 왕이 지금의 요 중앙에 있는 레오니다스라는 왕입니다. 이것은 이제 19세기에 신고전주의 유명한 화가 자크 다비드가 그린 그림인데, 보시면 알겠죠? 그리스인들이 전투할 때, 그러니까 운동 경기나 체력 단련을 할 때나 몇 가지 운동 종목을 할 때는 완전 나체로 했지만 전투할 때는 당연히 옷을 입었습니다. 근데 이것은 뭡니까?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영웅적 나체. 그러니까 신이나 영웅은 나체로 표현한다. 그래서 다비드도 그리스의 개념에 따라서 이 레오니다스를 포함한 스파르타 군을 나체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레오니다스의 동상인데 마찬가지로 나체로 표현하고 있죠. 근데 이 보시면 알겠지만 나체로 표현한 것이 더 말하자면 비장감도 있고 훨씬 더 영웅적인 어떤 그 느낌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아까 그 테르모필레 다음에 그리스인들이 또 하나 결정적인 그 테르모필레의 전투는 그리스인들이 결국은 패배하지만 나중에 살라미스라는 해전에서 480년에 살라미스 해전에서 결정적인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근데 원래 페르시아는 큰 제국이기 때문에 해군이 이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당시 지중해에서 해군이 가장 강한 것은 페니키아, 우리 전번에 얘기했죠. 메소포타미아, 수메르를 중심으로 한 수메르에서 시작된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페니키아를 거쳐서 서진해서 크레타 섬으로 와서 미케네 그리스 본토로 넘어갔다는데, 당시 그리스 지중해에서 가장 강력한 해군을 보유한 쌍벽은 페니키아랑 아테네입니다. 아테네는 주로 해군을 중심으로 그 군사를 갖고 있고 스파르타는 육군을 중심으로 가졌는데, 이 480년에 살라미스 해전에서 그리스 연합군이 결정적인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